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월 칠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로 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다 함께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가이사 아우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아멘. 어, 세례 요한이 어떻게 출생하였느냐에 대해서 누가복음 일 장에 아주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오셨는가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누가는 바로 예수님도 어, 허구나 신화에 의해서 만들어진 인물이 아니라 역사의 중심에서 오셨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역사적인 인물들 두 사람을 등장을 시키는데요. 바로 아우구스티누스입니다. 아우구스도, 네, 바로 옥타비아누스죠. 옥타비아누스가 그 이 차 삼두 정치에서 안토니우스를 몰아내고 그리고 자기가 로마의 모든 그 황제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가 신의 아들이라고 말하죠. 그래서 내가 이 땅의 모든 세상의 평화를 주기 위해서 왔다. 이런 이제 정치적인 그 피치 퍼레이드를 들고 어, 온 그 로마 제국을 통치하게 됩니다. 자, 이때에 또 한 사람이 누군가 하면 구레뇨 수리아, 네, 구레뇨라는 사람이 수리아, 시리아의 총독으로 있을 때였다. 그래서 대충 뭐 이때쯤 시기가 어, 그 아우구스티누스, 옥타비아누스가 비씨 이십칠 년에서 에이디 십사 년 정도까지 통치를 했으니까 한 그 어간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 정확하게 누가는 역사적인 시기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최고의 권력자, 네, 로마 온 세계를 주름잡는 최고의 권력자가 이 땅을 다스릴 때에 온 우주를 통치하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심을 상대적으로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 말씀 시작할 때에 일 절에 뭐라고 나오, 나오고 있는가 하면 그때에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때라는 것은 역사적인 상황이 이렇게 진, 전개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 섭리에 따라서 약속을 역사의 중심 속에 이루어 주셨다는 겁니다. 자, 그 옥타비아누스가, 아우구스티누스가 영을 내렸죠. 그 영은 뭔가 하면 모든 그 로마의 시민들은, 로마에 속해 있는 모든 사람들은 자기의 그 고향으로 돌아가서 호적을 신고해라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인구조사죠. 왜 인구조사를 하는 겁니까? 세금을 매기기 위해서입니다. 자기의 나라를 더욱더 부강하게 하기 위해서, 자기의 권력의 자리를 더욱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세금을 매기게 되는데, 그 세금을 매기기 위해서는 사람 인구조사가 필요하니까 자기 고향으로 다 돌아가서 인구조사에 참여하라는 겁니다. 자기 의도는 이 아우구스티누스의 그 절대적인 자기의 의도는 뭐죠? 자기 나라를 부강하기 위해서, 자기의 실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명을 내렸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 하나님 약속하신 선하신 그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오신다고 예언이 되어 있습니까? 바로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다윗의 동네 예, 베들레헴에서 날 것이다. 네, 가장 작지 아니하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성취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역사의 중심에서 이렇게 움직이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은 역사의 중심에서 같이 역사가 돌아가는 그 역사 안에서 하나님 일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일은 그냥 역사와 아무 상관없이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가장 완벽하고 가장 필요하고 가장 효율적일 그때에 하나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데, 바로 그때가 바로 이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오시는 가장 적합한 시기가 바로 아우구스티누스가 세계를 정복하고 세계의 왕으로서 인구 조사를 내릴 때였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의 상상을, 생각을 초월하신 분이십니다. 구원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 그냥 어느 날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뚝딱 보내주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주 계산적이고 치밀한 계획 속에서 가장 효과적인 그 시대적 상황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다는 그 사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 명을 따라서 어, 요셉의 고향이 다윗의 자손이기 때문에 어디로 가야 됩니까? 베들레헴입니다. 자, 베들레헴을 향하여서 아내와 한, 가는데 아내는 이미 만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까지 가는 거리가 한 백사십 킬로미터가 된대요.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어, 꽤 먼 거리잖아요. 그래서 예, 어, 마리아가 만삭이 되어서 나귀를 태우고 베들레헴에 갔더니 이미 방마다 다 차서 네, 들어갈 곳이 없었다. 해산할 시간은 다 됐고 날은 다 됐고 방은 없고 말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칠 절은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거 육 절부터 볼게요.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라. 네. 여관에 있을 곳이 없어서 예수님을 낳아서 구유에 뉘었다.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었다. 우리는 기대했습니다. 이 세상을 구원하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실 터인데 구원의 뿔, 그죠? 구원의 뿔. 또 우리 어제 말씀을 무엇으로 봤죠? 네, 돋는 해, 네, 아나톨레, 돋, 돋는 해, 구원의 뿔. 그러면은 굉장한 분이 이 땅에 오시리라고 우리는 기대합니다. 그 오시는 분이 궁궐이나 굉장히 왕족이나 그런 데서 오셔야 되는데 의외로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주께서 어떻게 생명으로 오셨는데 가장 낮은 구유에 오셨다.
너무나 충격적인 사건이 벌써부터 벌어진 겁니다. 자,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가장, 왜 다른 것들은 굉장히 디테일하게 준비를 하신 분이 예수님이 태어나실 곳을 준비하지 않으셨나요? 깜빡 잊으신 하나님 아니신가요? 구유도, 말구유도 하나님의 계획이고 예비하심이라는 겁니다. 자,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가장 높은 곳에 계신 분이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는데 얼마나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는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가장 낮은 구유로 예수님을 눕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완벽한 사랑의 이야기. 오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지, 너희가 아주 낮은 구유에, 구유만 또 못한 너희의 인생을 위해서 하나님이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놀라운 계획들을 준비하고 계셨고 역사의 중심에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곳에, 가장 필요한 시기에, 가장 필요한 사람들에게 생명을 떡으로 주시기 위해서 베들레헴, 네, 떡집이죠. 네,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떡집으로, 떡집 중에 가장 낮은 구유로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은혜가, 그 섭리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은 바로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생명의 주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사실. 가장 가난한 자리에 오셨지만 가장 부유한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주님을 찬미합니다. 세상의 왕들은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조사를 하고 권력을 계속 잇기 위해서 군림하지만 영원하신 온 우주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왕들과는 가장 그 반대되는 길로 오셨어요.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셔서 그곳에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인해서 우리로 가장 높은 곳에 영광 받으시는 주님으로 오시게 된 것이죠. 오늘 그 주님 바라보면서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처해 있는 곳이 가장 낮은 자리입니까? 네, 주님 바라보십시오. 주님도 그 자리에 오셨는데요. 우리도 그 자리에서 절망하지 아니하고 그곳에서 생명을 살리는 일에 열심을 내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역사 속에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봅니다. 주께서 베들레헴에 탄생하심을 이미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이루어 가심을 또 한 번 놀랍니다. 하나님, 부족한 생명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셔서 모든 인류를 품고 구원의 생명으로 나아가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또 한 번 놀라며 감사하며 생명이신 주님만 온전히 바라보는 저희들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